아, 편안하다. 좀 더 넣어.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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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끝. 엔진 들 수 있어? <laughs> 맛만 한번 봐봐. 아니, 엔진을 <laughs> 멤버 말고 블럭을 들어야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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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천천히, 천천히. 살짝만 들어봐. 생각보다 안 무겁지? 다시 놔, 다시 놔. <laughs> 야, 이쪽이 들기 쉬워. 저쪽 들어. 살살 놔. 이게 뭐 한 짓이냐 이게. 코끼리 자키 사야겠다. Flex plate를 뺐으니까 이 수동용 flywheel을 바꾸고 수동 미션을 바꾸면 되겠다, 그치? <laughs> 이번 주 복권 맞았으면 내가 해줬다.
그냥 안 해준다는 거잖아. <laughs>
오케이. 볼트. 비교적 깨끗하다. 헤헤헤. 헤헤헤. 20년 세월이다. 가스켓이 다 그냥 밀착이란 개념이 없어졌어요. 접착제 바르듯이 되게 쫙 붙어있는 앤데, 요 가이드는 지절로 깨지진 않습니다. 다만 작업을 하기 위해 건들면
와, 그냥 없어지네.
나 아무 힘도 안 줬어. 요걸로 이렇게 돌렸어 지금. 그래서 이렇게 뜯을 때는 무조건 가이드는 풀세트 신품 준비해야 됩니다. 시운전하면서 설명했던 거.
체인. 헐렁거리네요.
응. 헐렁헐렁거려. 근데 tensioner도 없잖아 지금. 그래서 얘가 철렁철렁 철렁철렁 철렁 하는 소리가 나. 저거는 소리가 안 나게 해줘야겠지? 이게 그리고 이 너트가 지절로 풀리는 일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와장창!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 tensioner를 추가 장착할 거예요. 원래 tensioner가 없는 건데 추가 장착.
그건 이제 튜닝품으로 나오는 거죠?
폭스바겐, 아우디 순정.
호환이 되는구나 이게.
아니, 호환이 아니지. 없는 데다가 그냥 다는 거지. 오리지널 어셈블리 로고 냄새 그거 알아 그거? 30년 묵은 냄새? 연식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딥하게 나는 냄새. 뭐였지? 나야? <laughs> 미안해. 거기까지 튈 줄은 몰랐어.
자, 일단 뭐 헤드 면가공만 해왔으니까 가이드 실이랑 기타 등등 작업을 좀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 밸브를 빼야 되는데 24개 하나하나 툴로 빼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간단하고 빠르게 빼는 방법. 자, 그러면 코터핀은 안에 자석에 붙고 이렇게 쏙 빠져요. 이거 손목 스냅이 되게 중요합니다. 가볍게 대고 있어야 얘가 제대로 때려지는데, 때렸다가 망치가 나오는 순간에 꽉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같이 날아가. M54가 좋은 점, 흡기, 배기, 밸브 파츠의 구분이 없어. 그냥 다 빼서 다 섞어도 돼. 가이드 실의 민낯이 지금 드러나고 있죠. 그냥 보기에도 늘어나 보이는데? 자석을 뽑아내면 <laughs> 망치로 때린다가 아니고 망치로 눌러준다 느낌이야. 밀어치기? 오케이. 작업대에서 하면 좋은데 저쪽이 배기 작업으로 지금 초토화되어 있어서 바닥에서 쪼그려서 이러고 있어요. 살짝 살짝 당기면서 돌리면서 하면 탁 나와. 걸고 당기면 나와. 원사스 차주분이 사오셨어요. 확실히 배기 쪽이 조금 더 색깔도 그렇고 갈색 톤을 띠고 있고, 새 거는 뭐 그냥 2배 되는데. <laughs> 저는 이걸 기호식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조건 갈아야 돼요. 단 그런 경우는 있어요. 저처럼 엔진오일 4000km, 5000km에 갈고 단타 단타가 아니고 20, 30km 이상의 주행만 계속 해주는 경우, 솔직히 말씀드리면 20 몇만까지도 괜찮게 쓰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BMW 가솔린들도 고속도로 어느 정도 중고 RPM만 잘 유지해주는 주행을 해도, 그리고 그런 로직이 있습니다. 수동 변속 모드 혹은 스포츠 모드에서 냉각수 쿨란트 온도가 낮게 내려가요. 그걸 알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데, 난 아니까 고속도로에서는 8단, 7단 이외엔 쓸 일이 없잖아요. 그냥 수동으로 밀어놔요. 그러면 냉각수 온도가 낮아요. 근데 고속도로 주행풍도 있잖아. 엔진이 정말 행복해 한다고. 열이 안 받아. 물론 그렇게 다니면 연비는 조금 떨어져요. 냉각수 온도가 떨어진다는 거는 열 효율이 저하된다는 거기 때문에 연비는 조금 떨어지지만, 뭐 알량한 연비 그거 목숨 걸어서 뭐합니까? 저는 지난번에 제가 제 차 샀을 때 그랬잖아요. 비싼 차 산다고. 고장 안 날 차, 그냥 기름만 넣고 탈 차. 정비사라고 싼 차 사서 고쳐 탄다는 옛날 말이에요. 내 차 고친다고 올려놓으면 돈 까먹는 게 얼마인데. 에이 진짜 종이도 하나 못 찢어가지고 뭔 차를 고친다고 씨.
세척액에 며칠 절어 있었다고 좀 닦긴 해. 배기포트 깨끗한 거 봐. 닦여. 이렇게 관리 잘 된 차 진짜 오랜만이다. 3000cc M54 이유 없이 오일 먹으면은 실린더 scuffing이 있을 거라고 C7 작업하면서 얘기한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이 차 배기포트 상태 보고 알았지. scuffing 없을 것 같다. 진짜 없었어. 우두두두두두두두두. 여기서 이렇게 사이드 싹 당기고 이렇게 오는 거야. 확실히 좀 덜 거칠어지죠? 400방이나 이런 걸로 하셨어야 되는데 한 220방 쓰신 것 같아.
연한 걸로.
그 사장님 그 운전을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해 이거? 예? <laughs> 자, 이게 원래 저희 같은 이게 소형차들이잖아요. 승용차. 소형차 정비업에서는 이런 4분의 3 공구는 필요 없어요. 이 4분의 3 공구가 왜 있냐? 이게 대략 한 7년 전쯤에 구입한 건데 크랭크 허브 볼트 있잖아. 댐퍼 풀리 볼트.
네네네.
당시에 제가 238을 갖고 있었어요. 타이밍 작업을 해야 돼서 27mm를 2분의 1 복스대에 걸고 빨간 손잡이 카센터마다 다 있는 거, 그 빨간 손잡이 돼야 한 요만하거든. 빨간 손잡이 포함 2분의 1 복스대를 3개를 부러뜨리고서 공구상 가서 2분의 1 다음은 4분의 3이니까 4분의 3 27mm랑 복스대 세트로 주세요. 그러고서 여기다가 아시바 파이프를 1.5m짜리를 꼽고 둘이서 매달려서 딱깡 딱깡 땅땅땅땅 하고 풀리더라고. 리프트에서 차 떨어지는 줄 알았어 진짜. 그것을 이제 우리 서구의 친구들은 Jesus bolt라고 합니다. Jesus bolt. 풀 때 Jesus를 찾아야 돼요. 근데 이걸 사용할 일이 이제 곧 생깁니다. 238 매니아들한테 약간 holy grail 같은 차를 하나 구했어요. 거의 뭐 주웠습니다. 근데 이걸 써야 된다는 거는 정상이 아니란 얘기지.
넓어졌어 갑자기.
일하다 말고 저기 택배 박스 쌓여있는 거 보니까 짜증이 확 올라와가지고 저 rack 사다가 지금 우리 셋이 같이 다 같이 조립해서 다 옮겼습니다. 작업 대기 중인 차량들 부품은 여기로 다 모입니다. C6 캠 교환, 에스컬레이드, 이분은 차 번호가 기가 막혀요. <laughs> GT500 있고 LS7 G06 있고.
이건 무슨 차예요?
그러다 이걸로 맞아요. <laughs> CTS-V.
드래곤볼 많이 모아졌다.
예, 제가 엔진을 또 해먹었습니다. <laughs> 작업 불량이 아니고요, 그냥 제가 해먹었습니다. <laughs> 차 만들다 말고 엔진 해먹어서 지금 다시 드래곤볼 모으고 있습니다. 말인즉 CTS-V 영상이 또 나올 거다. <laughs> 아, 소리 듣기 좋았는데 왜 그래. 자, 일단 저는 켈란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굴러다니는 천떼기 깔은 것 뿐이고, 헤드 일단 면연마를 아까 잠시 보신 것처럼 면연마를 새로 해놨고, 엔진 부품 목장갑으로 막 이렇게 문지르면 안 돼요. 세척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그냥 막 대충 하는 거예요. 자, 헤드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할 건데, 여기 시트면 보시면 곰보가 하나도 없어요. 엔진을 교체를 했나? 왜 이렇게 깨끗하지? 굉장히 좋은 오일로 짧은 주기로 계속 교환을 했거나, 차가 태어날 때부터 계속해서 모든 주인이 계속 고급유만 먹인 거, 그리고 moderate한 운전, 너무 느리지도 너무 빠르지도 않은. 아, 차 갖고 싶다. 너무 깨끗해. 조립해서 시동 거는 딱 순간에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깔끔할 것 같아. 지금 월이 살짝 빠졌는데. 지금 님 여기 wrapping 하셔야 돼요. 난이도가 낮으니까 내가 시키는 거야. 이게 뭐게요?
글쎄요.
가스켓.
가스켓?
이게 가스켓이야. 이만한 가스켓 본 적 있어요? 이게 왜 샀게? 재규어 때문에, 재규어. 가스켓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안 팔아, 가스켓을. 기본 단위를 샀더니 이만한 거야, 이게 가스켓이. 이거 어디다 쓰냐고, 이제. 어우, 재규어, 씨.
숙련된 조교의 시범.
켜서. 그러면 이제 여기 밸브 시트면에 곰보 낀 게 보여. 우리는 wrapping으로 이걸 다 날리는 거지. 근데 주의할 점이, 이 그라인더 솔은 알이 빠져. 그래서 하다가 무심코 이렇게 했는데 배에 빵꾸나고 여기 빵꾸날 수도 있어. 눈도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각도가 이렇게 돼 있잖아. 원심력 이렇게 가니까 튀어봐야 이 방향이야. 여기서만 하되 여기 이상 손을 가져가면 안 되고, 이런 솔날도 그렇고 절단날도 그렇고 이 킥백이 왜 생기냐면 파이프 같은 거 자를 때도 이렇게 이렇게 돌거든. 그러니까 여길 딱 기스를 내. 근데 이렇게 도니까 이 앞으로 나가면서 자르는 건 괜찮아. 근데 밑에 거를 먼저 자르려고 찍어 누르다가 뻑 하고 나가. 날 깨져서 나한테 날라오고. 굉장히 쉬운 원리인데 내가 너 팔을 쓸어? 그냥 이렇게 부드럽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파고 들어. 그라인더 쓸 때는 이걸 분명히 숙지하고 있어야 돼. 항상 그거에 따라서 움직여야 돼. 그 생각을 하면서. 안 그러면 다쳐.
야, 막내라고 그래도 <laughs> 사장님도 카메라 들고.
다들 왜 이렇게 부담을 주시는 거예요? 다들 왜 이렇게 부담을 주시는 거예요? 이러니까 애들이 자꾸 피곤하다 그래.
피곤하대. 가자. 응. 꼭 필요한 튜닝 하나가 있어요. M54. 오케이, 탭. 자, 우리가 지금 요것을 장착을 해야 되는데요. 요거는 뭘까요?
약간 색깔이 체인 가이드.
맞아. tensioner예요, tensioner. Tensioner인데 이 M54가 오일 펌프 체인 tensioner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오일 펌프를 먼저 장착을 할게요. 이거 이물질 때문에 일부러 세척을 안 했습니다. strainer랑 기타 등등의 이물질 들어가서 잘못되는 것보다 그냥 안 닦는 게 낫겠다. 안 닦았어요. 오케이. 여기 있다. 바이코에서 판매만 하는 거고요. 이위스 제품입니다. 엔진 타이밍 체인은 무조건 이위스 제품을 써야 돼요. 정품도 이위스 제품이에요. 타이밍 키트도 사실 여기 차주분이 정품으로 구비를 하셨는데 혹시 이빨 빠진 거, 알 빠진 거 있을까봐 제가 따로 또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게 부품은 그냥 저를 믿으세요. 직접 구비 안 해오셔도 돼요. 이게 혼선이 생기니까 두 번 준비해야 돼요. 아, 새거. 오랜만에 껴본다. M54 크랭크 sprocket 새거. 와, 행복하다. 체인을 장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은 조금 안 돼요, 잘. 또 신품 체인이잖아. 더 안 돼. 아니 님? 응, 오케이. 이거 봐.
신품도 놀아.
아, 찰찰찰찰찰. 근데 원래 체인이라는 거는 그 길이의 여유가 있어야지 안 터져요. 여유가 있는 건 좋아. 근데 회전할 때 계속 이런다고. 찰찰찰찰찰찰찰. 그래서 키로수 많은 차들이 딱딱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체인이 이 방향으로 돈단 말이죠. 캠은 저항체고 얘가 돌 때 이쪽을 잡아 당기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 유격이 생깁니다. 체인이 돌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유압 텐션으로 밀어주는 거야. 근데 얘는 sprocket이 아래 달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 때 이쪽이 당겨져. 그럼 얘를 눌러줘야 돼요. 그걸 눌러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이 친구를 달아줄 겁니다. 어디에다가 갖다 대면 최대한 덜 찰찰거릴까? 이게 여기쯤이에요. 나중에 체인이 늘어나게 돼도 쭉 밀면서 여기까지는 접촉을 해요. 마킹 지점에 놓고 tensioner를 갖다 댔을 때 딱 제가 원하는 위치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또 고려해야 될 점이 프론트 케이스랑도 간섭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프론트 케이스를 갖다 얹어 놓고 이걸 또 그 위치에 넣어 봐야 돼요. 아이, 뭐야 이거.
절대로 간섭이 없잖아.
오.
네, 이 spiral tap 같은 경우는 주의할 점이, 탭은 깔끔하게 잘 나는데 부러지는 경우가 좀 많아요. 항상 윤활제를 준비를 해서 사용을 좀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한 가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스프링이 고정될 구멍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하나 더 뚫어야 됩니다. 이만큼이에요. 딱 정확합니다. 날려주고, 간단한 평면 가공에는 역시 scraper가 제격이죠. 이거 면도날처럼 가는 거 궁금하신 분은 오시면 알려드릴게요. 이게 어느 정도로 날카롭게 해서 쓰는 거냐면,
오. 칼인데 그냥?
칼이야. 칼인데 직각칼. 이걸로 파 썰어도 돼.
약간 단도인데요, 단도?
이렇게 딱 하면 나가 여기. 자, 준비를 해서 CCTV 달려있는 것 같아요. 연장만 잡으면 전화가 옵니다. 좋다. 이제 이 차는 탁탁탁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야, 쫀쫀하다. 약간 모든 고질병을 다 잡는다는 그런 느낌이네요.
M54는 더 이상 나한테선 나올 게 없어. 아, 저기 근데 티가 한 방 주고 싶은데, 이게 지금 이 tensioner를 여기 장착을 하는 게, 첫 번째는 체인 소음이고, 두 번째는 이 너트가 풀려요. 체인이 막 이러면서 충격 때문에 얘가 풀려. 그래서 이제 얘를 속박시키는 어떤 킷 이런 것도 판매가 되고 있고, 근데 저는 그냥 티그 한 방 딱 줍니다. 용접기가 있으니까. 그럼 뗄 때 어떡하나요? 진짜 그라인더로 진짜 0.3초만 하면 풀려요.
고정됐네.
네, 절대 안 풀려.
아니 이게 다 차주가 가져온 거예요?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환자는 이런 정도는 돼야 환자가 아니고 이건 정신병이에요. 내가 정신병이라고 표현한 거 찾아보면 영상 보고 이해하실걸? 이건 정신병이에요.
<laughs> 뭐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이것도 정신병인데 난 지금 다 알아. 그냥 보면 알아, 어디 들어가는 건지. 이거 어디 들어가는 거지? 그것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모공 나오겠어. 수염 개수 세지겠어.
<laughs>
와, 이걸 아세이로.
보통 우린 실만 갈아. 정품 아세이는 볼트도 들었어. <laughs> 가스켓도 들었어. 풀세트에 풀세트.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 시점부터는 연장 잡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공장에서 조립한 거보다 더 잘 타도록 해야겠다. 안 그러면 쪽팔린 거거든. <laughs> 가자! 분류 끝났다. 이게 지금 우리가 조립할 것들 이만큼. 아마 지금까지 작업한 엔진들 중에 교체 품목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M54 한정. 여기가 되게 빡빡해. 엔진을 세워놓고 하면 체인이 밑으로 쏟아져요. 이 상태로 프론트 케이스를 덮어야 돼. M54는 그럴 일이 없는데 가끔 이종 사양이 있어요. 그래서 같은 사이즈인지 확인을 해야 돼요. 실링 포인트는 만국공통 어떤 엔진이든 다 똑같아요. 발라줘야 돼. 이게 보면 가스켓이 묘하게 짧아. 실리콘 안 바르면 어떻게 되겠어? 절대로 새지. 응. 재밌는 거 하나 더 알려줄까? 토크렌치가 작업자에 따라서 토크가 다르게 들어간다는 거. 딱 당기면 얘가 꺾어지려고 한단 말이야. 사람이 여기를 잡아. 본능적으로 여기를 잡아.
그렇죠.
원래 토크렌치 사용법에 여기를 잡으면 안 돼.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손으로 이걸 밀어. 그러면 실제보다 더 높은 토크가 들어가. 근데 나도 여기를 잡거든. 근데 왜 잡냐면 이거 꺾어지는 것만 막는 거야. 그냥 나는 이 손이 여기가 스핀들인 거야. 그냥 토크렌치 쓸 때 유의해야 된다. 그냥 그 말을 하는 거고. 확실한 기름기 제거는 무조건. 됐다. M54가 생각보다 오일 pan 작업 하자가 많아요. 어디서 주로 하자가 나냐면 프론트 케이스 요 자리, 요 자리, 이쪽이 배기 방향이거든. 그러면 차상에 있을 때 여기가 낮아요. 낮은 지점이 저점이고 계속 이 안에서 흘러서 이쪽에 오일이 맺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오일 pan에다가 실리콘 발라서 여기 장착하셔도 오일이랑 실리콘이 바로 닿기 때문에 여기서 누유가 됩니다. 두 번째 거는 두 포인트 여기, 요 살짝 들어간 데랑 여기다가 휴지나 냅킨이나 뭐 키친타올 같은 거 짱 박아 두고 한 1시간은, 1시간까지는 안 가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은 저 안에 고여있던 오일이 쫙 빨려 나오면서 대략 한 5분 정도 우리가 이걸 장착할 시간이 생겨요. 그 안에 완벽하게 bolting을 끝내셔야 하자가 없습니다.